자, 우리 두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김승우 최영환 집사님 가정이 세 식구가 모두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린 건 처음인 것 같으네요. 네, 감사한 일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금문교죠. 미국에 있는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금문교. 저게 1937년에 완공이 됐고 무려 4년 동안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2825m. 와, 엄청 길죠? 근 3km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 다녀오신 분도 있겠지만 높이가 227.5m. 상당히 높죠. 그런데 이 금문교가 건축될 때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람이 굉장히 세대요. 그리고 다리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 급류가 이렇게 막 확 하니까 굉장히 이 위기감이 많이 느끼고 두려움이 많았다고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느 날에 이게 종종 사고가 많이 나대, 급 추락사가 많이 나타났는데 어느 날에는 하루에 5명이 추락해서 죽은 정도. 그래서 이 건설업체에서 심각하지 않습니까? 누가 거기 가서 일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조치를 어떻게 취했냐 하면 그 다리 공사할 때 밑에다가 그물망을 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물망을 딱 쳐놨는데 그때 이후로는 한 사람도 추락한 사람도 당연히 없으니까 추락해서 죽은 사람도 없겠죠? 그런 사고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설명을 할 때 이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을까? 그물망 있고 없고 차이인데 공사는 똑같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물망 쳤을 때와 그물망 안 쳤을 때 일하는 공사장의 인부들의 그 마음 상태가 달라졌다.
마음의 문제였다는 거죠. 이 그물망이 없을 때 높은 위치에서 내가 혹시 떨어지면 어떡하나, 저 급류 속에서 나는 누가 구하지도 못하고 죽을 텐데, 이런 두려움이 이 모든 신경을 갖다가 아무래도 위축되게 만들고 부드럽지 못하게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일어나겠죠. 근데 그물망을 딱 쳐줬잖아요. 그물망 친 거밖에 없어요. 작업은 똑같아요. 일하는 사람도 똑같아요. 근데 그물망을 쳤을 때는 내가 혹 떨어져도 그물이 나를 착 잡아주니까 절대 나는 죽지 않지. 이제 이런 안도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추락사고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위기와 또 두려움과 불안, 그러한 삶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뭔가 이렇게 안전하게 해주고 평안하게만 해주면 극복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 그물망처럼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이끌어주시는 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주신다 했죠. 여러분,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보호할 보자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해, 은혜 해자입니다. 우리에게 돕는 은혜로 함께 하시고, 사, 가르칠 사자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모든 진리 가운데로 가르쳐 인도해 주시는 분. 그래서 성령님의 별명이 바로 보혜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이어서 보혜사 성령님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승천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각 사람 각 사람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함께 있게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이러한 보혜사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이렇게 정의할 수 있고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누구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삶이 과연 어떤 삶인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글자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에베소 3장 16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자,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삶이 되냐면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나, 이 겉에 있는 육신의 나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나, 우리 마음의 나가 강건해진대요. 성령님이 능력 있게 하셔서 강건해지게 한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할 수 있게 한다는 뜻이잖아요. 우리 세상에 유혹도 있고 시험도 있고 잘못된 길로 갈 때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령님께서 그런 유혹 가운데 잘못된 길 가운데 이렇게 쉽게 넘어가지 않게 인도해 주시고요. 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셔요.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용서할 수 있고요. 예. 하나님의 선한 뜻을 알고는 있는데 행할 능력이 없다. 그거는 속사람이 약한 거죠. 근데 속사람이 강해지면 선한 것을 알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힘까지 주셔서 그걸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한 뜻을 실천으로 순종할 수 있는 힘. 그건 속사람이 강해져야 됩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할 때 용서할 수 있는 거, 이거 속사람이 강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속사람이 강해져야 되는데 누가 강해지신다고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속사람을 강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속사람이 병든 것도 치유해 주셔요. 딱딱한 돌짝과 같은 마음, 그걸 부드러운 마음으로 풀어주시고, 막 완악한 마음, 고집부리는 마음, 더러워진 마음, 이런 마음을 깨끗이 씻어주셔서 우리의 내면을 깨끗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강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속사람을 능력 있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나는 할 수 없어요. 아유, 꼴도 보기 싫어요. 그래도 보게 만드시고 용서하게 만드시고 다시 한번 손을 내밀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라면 나는 하기 싫어도 하게 만드시고, 그것이 바로 속사람이 능력이 있을 때 가능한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냐 하면, 오늘 말씀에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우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평안함을 주십니다. 평안함. 보혜사 했는데 이것을 영어 성경 가운데 킹 제임스 버전이라고 아주 유명한 성경 번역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혜사를 뭐라고 하냐면 comforter라고 그래요. Comforter가 무슨 뜻이냐면 위안을 주는 분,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분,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에게 뭘 주냐면 평안함과 위안을 주셔요. 그래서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라. 이때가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간다. 사람들이 어떨까요? 제자들이? 인생의 모든 걸 걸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다는 얘기만 하니까 그 뜻을 모르고 있던 제자들은 그것이 누구를 위한 죽음이라는 것을 그 의미를 모르고 있는 제자들한테는 모든 게 두려운 거예요. 철저하게 두렵고 공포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걱정이 많이 되죠. 이럴 때 주님 뭐라고 하시냐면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이 너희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그분은 뭐냐? 컴포터예요. 우리에게 평안과 위로함을 주신다는 겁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평안을 주신다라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배가 큰 배이면 이게 풍랑이 일면 이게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배 중심을 잡아주는 게 있다고 그러죠. 그게 뭐냐면 배 밑창에는 이 자이로스코프라는 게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자이로스코프가 있기 때문에 웬만큼 좌우로 흔들려서는 배가 뒤집혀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큰 배일수록 안 뒤집혀집니다. 이 자이로스코프가 쫙 중심을 잡아준다는 거죠. 그 자이로스코프가 있으면 흔들리는 가운데서도 배가 편안함을 유지하고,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평안함을 주시는 성령님께서 내주하셔서 세상이 막 흔들려. 그래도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고 그 가운데서 있다. 누가 계시냐면 우리 안에 평안과 위로함을 주시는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님 저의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위로함을 주셔서 이 모든 것을 극복해 나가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성령님이 계시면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는 담대함이 생겨요. 세상을 향해서 위축되지 않는 담대함. 자, 사도행전 4장 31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이 충만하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담대한 마음이 들었어요. 담대한 마음. 여러분, 지난번에도 우리가 우리 성경에서 누차 얘기합니다만 베드로가 예수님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 죽을 때까지 쫓아다닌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웬걸 며칠도 안 됐죠. 한 달도 안 돼요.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이 베드로가 어떡합니까? 대제사장에서 예수님이 신문 받을 때 여종 하나가 너도 그 무리지? 너도 갈릴리 사람이지? 했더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뭐 어떻게 합니까? 맹세하고 저주하면서까지 나 예수님 모른다고. 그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다른 제자들은 어땠어요? 벌써 도망갔어요. 다. 이 사람이 이렇습니다. 참 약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두려워서 그렇게 거짓말한 거죠. 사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자기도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부인하리라 라는 말씀이 생각나니까 진짜 세 번 부인하고 난 다음에 닭이 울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눈물을 흘리며 통곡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중심은 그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뭐가 없어요? 사람이 용기가 없으면 이렇게 거짓말해요. 담대해지지 못해요. 근데 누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담대해지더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고 가셨어요. 제자들만 남겨졌어요. 근데 제자들만 남겨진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죠. 그 다음부터는 그들의 삶이 바뀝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베드로는 이전의 베드로가 아닙니다. 쫄짱구가 아니라 대장부가 되었죠. 담대하게. 심지어 여기 이게 어느 상황이냐면 산헤드린 공회라고 예수님을 갖다가 잡아다가 죽이는 일에 최앞장섰던 집단들, 그 집단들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너희들 순종하는 거 한번 생각해봐라. 내가 누구한테 순종해야 되겠니? 하면서 아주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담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향해서 담대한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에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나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세상의 어떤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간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요즘 새벽기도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 유튜브에 제가 참 쑥스럽습니다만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laughs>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 화성 좋은감리교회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어를 치면 저희 교회 게 나옵니다. 그러면 새벽 기도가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 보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상황이거든요. 전도여행 갈 때마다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정말 감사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안타깝게도 같은 유대인들이 시기하고 소동을 일으키고 핍박하고 그런데 앞장서요. 근데 그게 한 번만이 아니라 가는 곳마다 전도하러 다니는 곳마다 그렇게 만들어요.
자, 근데 어느 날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 얘기죠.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 또 오는 거예요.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핍박하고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사도 바울에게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셔요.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로라. 이런 말씀을 주시거든요. 와, 그전에는 짧게 짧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이동하고 복음 전하고 이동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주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이 사도 바울이 여기서 무려 1년 6개월, 1년 반을 체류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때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기록했다고 그러죠. 안정이 된 거죠. 담대함이 생긴 겁니다. 유대인들이 아무리 자기를 갖다가 가두고 괴롭히고 시기하고 억울하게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을 가지고 쭉 가는 거예요. 아무리 위협이 있어도 그 위협보다도 담대한 믿음이 더 커요. 그래서 1년 반 동안 사역을 잘 마무리합니다. 이게 놀라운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담대함을 잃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이런 은혜가 있어요. 자, 로마서 8장 26절부터 28절 말씀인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꼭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에가 약간 끊어졌는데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승리하면은 누구를 이긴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이 승리하는 삶입니다. 마지막이 선이어야지 됩니다. 그게 승리입니다.
만약에 어떤 일을 할 때 로비를 해가지고 돈으로 한다든지 거짓말하거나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해서 뭔가를 성취해서 자기는 승리했다? 이건 아닙니다. 승리라고 하는 것은 선이 결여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 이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연약한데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우리 옆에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이게 승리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것을 그냥 이루면, 내 것으로 만들면 그게 승리라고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그건 욕심의 성취일 뿐입니다. 합력해서 마지막에 선으로 이루는 것, 이게 진짜 승리입니다. 근데 그걸 누가 이루신다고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이렇게 된다. 우리 연약해요. 그걸 이루지 못해요. 근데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이 사람에게도 감동을 주시고 이 사람에게도 감동을 주시고 서로 뜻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해서 선한 일을 이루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받는 은혜라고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을 선물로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했다고 그랬죠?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죠. 두 번째는 마음의 평안함이 있어요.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어요. 희한하게도 걱정하고 근심하고 좌절할 것 같은데 평안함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경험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담대함. 그리고 마지막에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최후의 승리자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라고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역으로는 성령 강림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주의 영이 우리의 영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 하나님 순종할 수 있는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시며 세상 속에서 평안함 가운데 담대하게 최후의 승리를 얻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주님의 제자들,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